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이범입니다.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1년식 제네시스 G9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을 굉장히 많이 해놓은 거의 프레스티지급 옵션을 넣어놨는데요. 자, 일단 세세하게 살펴보기 전에 하부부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밑에 하부입니다. 앞쪽 현가장치 보시면 부식류 좋고요. 자, 구리스 새어 나오거나 한 부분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자, 고무가 뭐 찢어지거나 한 부분이 없어요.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 자, 중간 가서 미션 쪽. 자, 미션 쪽 누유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자, 누유 없이 정말 깨끗하죠, 보시면. 뒤쪽 현가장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부식류 깨끗하고 그리스 삐져나오고 한 부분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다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다 보여드립니다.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휠은 19인치 멀티스포크 휠. 자, 추가 옵션으로 해놓은 차량이고 휠 복원 4짝 다 맞춰놓은 상태고요. 반대편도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 있습니다. 자, 앞쪽 휠 19인치 멀티스포크 휠 깨끗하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당장 교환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자, 휠 타이어가 일단 눈에 보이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먼저 체크를 해봤는데요. 21년식 제네시스 G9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외장 색상은 검정색입니다. 그리고 내장 컬러는 하바나 브라운 내장 컬러로 되어 있고요. 옵션을 4가지를 추가 옵션을 해놨습니다. 썬루프와 19인치 멀티스포크 휠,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까지 신차가 약 1억 가까이 하는 G90입니다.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 옵션이 굉장히 풍부한 이 21년식 G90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자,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라이트는 full LED 라이트고요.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가 가능하고요. 어시스트 하이 빔까지 있기 때문에 상향등 on off를 자동으로 해주는 기능이 있는 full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ghost door closing이 기본 옵션이고요. 자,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 들어갔습니다. 너무 이쁘죠? 몰딩, real wood 몰딩 색상도 굉장히 이쁘고요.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내장재라 딱 여는 순간 이 차 뭐지? 너무 이쁜데? 깨끗한데? 깔끔한데? 느낌 옵니다. 자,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 들어가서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시트 컨디션 너무나 좋았고요. 자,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사운드, 그리고 전동 시트 작동이 되는지 꼭 한 번씩 눌러보시고요. 자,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죠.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고속도로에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편한 운행 하실 수 있고요. 자, 그 밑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과 주유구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사진 깨끗하게 잘 나오죠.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전자기어봉입니다. 자, 그 밑에 DIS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도 있고요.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자, 버튼을 이용해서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키는 일반 키 2개와 카드키 하나, 총 3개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에 사각지대 카메라가 있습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 굉장히 유리하시겠죠. 자, 키로수는 13만 499km, 13만 킬로 정도 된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보증은 끝났지만 저희 중고차 성능장에서 누유에 대해 보증을 해주고 있습니다. 한 달 2000km 내에 보증을 해드리고 있고, 누유도 없이 깨끗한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서 큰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지방에 계신 분들도 비대면 탁송거래 다 가능하시니까요. 자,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썬루프도 이렇게 추가 옵션을 해놨죠. 이음 없이 잘 닫히고 잘 열립니다. 뒤쪽으로 가서 뒤쪽도 ghost door closing이 기본 옵션이고요. 스크래치 방지를 해주는 생활 PPF도 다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뒤쪽 사이드 커튼도 전동입니다. 원터치로 한 번만 올려주면 이렇게, 자, 리어 커튼 윈도우까지 다 가려주고요. 반대편도 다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자, 시트 컨디션 뒤쪽 너무나 깔끔하고 좋습니다. 콘솔 박스를 내리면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를 추가 옵션으로 해놨기 때문에, 자, 통풍 열선 시트가 뒤쪽에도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조절 다 가능하시고요. 자, rest 기능이 있죠. 이렇게 원터치로 조수석 시트를 쭉 밀어내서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확보해서 살짝 누워서 가실 수 있는 아주 편한 기능, rest 기능 포함되어 있고요. 자, 썬루프가 있어서 뒤쪽에서 바라보시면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실내도 넓고 좋은데 개방감까지 있는 G90입니다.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골프백 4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 그리고 그 밑에는 배터리가 자리 잡고 있고, 자, 물자국 전혀 없습니다. 침수차 걱정이 많이 되실 텐데요. 혹시 침수차 시 제가 100% 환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큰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LED 후미등도 굉장히 멋지죠. 아, 좋네요. 갖고 싶습니다. 이렇게 19인치 멀티스포크 휠 있는 차가 많이 없는데, 자, 이 차는 다 있습니다. 자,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된 G90 가격 궁금하시죠? 지금 보고 계신 이 옵션이 엄청 풍부한 G90의 가격은요, 4,390만 원입니다. 자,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21년식을 이 가격에 구매하시기란 절대 없습니다. 다둥이 차에서만 가능하시고요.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21년식, 20년 7월에 등록이 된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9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외장 컬러는 블랙이고요. 내장 색상은 하바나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가지 옵션을 추가해 놓은 신차가 약 1억 가까이 하는 G90 3.8 프리미엄 럭셔리, 저희 다둥이 차에서 4,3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